앞에 있는 술은요 간단히 끝내야 돼요. 제가 one 하면 샷입니다. One shot. 자, 자 one shot!
이거 소주예요, 물이에요? 예? 이거 뭐예요? 차 가지고 왔잖아. 아, 대리는 괜히 있어요? 아니, 대리는 뭐 먹고 살라고 뭘 가지고
이만 원 되겠어. 데리고 왔어. 이만 원 가격 했더니 딱 사갖고 하니까는 그 지금 앞 백몇 차이 난다고 오천 드리라고 해서 여러 이유 씨벌 아, 그래갖고 이제 가가 그랬더니 어떤데?
왜 또 싸웠어?
그래갖고 연중중학교 옆에다 이거 안 되면 차 대? 그러니까 연중을 대놓고 카카오 카카오 또 대리도 있더라고.
성질 부리지 말라.
그 딸내미가 서로 술 먹고 있다가 아까 아유, 이거 좋아해. 아, 나는 술 담배 좋아해.
금방 금방 안 가서
담배 가지고 안 돼요.
언제 이런 이야기를 해보겠어.
몇만 명 그렇죠.
그래서 진짜 우리 아무것도 안 해요. 아까 이야기했잖아요.
가다가 한번 히트 히트 동영상이 뜨면은 한꺼번에 몇십만이 또 붙여.
여 하다가 나, 나 내일 가볼 수도 있어. 그 인생이요. 이게 지금 우리 시대에서는 미래에 계획 시작이 없어.
이게 어마어마한 거야. 그냥 나는 요즘에 그냥
맞아.
오늘도 하루 재밌게 살면 돼.
밋밋하게 그냥 백 명씩만 들어와, 백 명씩만.
단 남한테 피해 안 주고.
백 명씩 들어오는데 어떤
살다 내일 가면 아이고.
그래.
사람들 유명 인사들 보면은 몇 시간 만에 십만이 붙고 막 그래.
전에 얘기했잖아. 그 서울대병원, 어? 같이 동네 같이 이렇게 잘 알고 했던 그 저기 뭐야.
이게. 그리고
어? 자기가 서울대병원 실장하고 뭐 저기 했더니 난 금방 죽었다고 연락 온 거야.
나는 그냥 저 아마추어 수준이고. 왜요?
아이고.
그러니까 뭐 특별한 적이 없는 거지. 그 장 폐쇄.
십일 년 되면 가다가
서서히 뭐 키로수가 늘어나는 뭐.
어.
내가
아니 서서히 서서히 하면 훨씬
그게 너무 내가 황당한 거야.
내가 내가 저
늘어나.
같이 잘 지내고 막 했던 사람이.
그냥 뭐 특히 또 이건 나는 나 아는 사람들이지.
내가 유월 달에 딱 하고 회사 이제 이제 공유수 들어가고 팔월 달에 앞 봉사 갔다 왔지.
어, 그만해줘. 그만 먹으려고.
눌러주잖아 그냥.
그다음에 아프리카 두 달간
예. 예, 아까 말해봤거든.
운동을 눌러주잖아.
봉사하러 갔다 왔지.
그냥 돈 보면은.
재밌어. 돈은 까먹었어도 저희는 내가 언제 해보겠어?
어, 어. 그러지.
그 내가 그 루트가 있으니까.
그러니까 재미나게 찍고 유익하게 찍고 이거야 나는.
그래서 엊그제 그 산에 가면서, 아, 내가 언제 또 가볼까 해가지고 이렇게 가긴 했는데, 조금 무리가 되더라고.
호박 좀 주세요.
나간다. 왜냐면 내가 건강이 좀.
무리가 되더라도 다니세요.
제가 호박 많이 가져왔는데?
아니 다니면은 그걸 극복하는 것이.
호박 많이 가져왔어.
그러니까 왜냐면 그걸로 자제하면 안 돼.
호박이 몸에 좋은 거예요.
그것서 이게 그 대비
국내에 대한 거를 찍었는데,
너무 춥더라고, 너무 춥고.
하고 아니
어.
국내에 대한 걸 찍었는데, 내가
이거 추운 곳은 아무것도 아니지.
아무 때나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.
봐도 이게 어눌해
아니면 그거 그거 다니세요.
아무 때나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
방송이.
네, 집에서 사 먹어도 되지.
잘 먹으니까.
아, 그래서 너무 무리하는 하지 말자.
이게 집에서 그렇게 음식으로 이렇게
아니 목소리가 이상하게
아 근데 무리가 아니면은
네?
방, 방송상 유리하니까 괜찮아?
네, 더 넣어야 돼요. 예, 예.
나
좀 어둡고 굵어.
이제 이제 나 누가 술 안 준다 이제 아따 나 열받네.
응? 응?
근데 좀 그 어두운 거를
술, 술, 술. 막걸리.
아 술이 안 줘.
밝혀야 돼.
막걸리.
아이 술 안 줘.
아마추어 스키는 아마추어라는 거 딱 느끼, 느끼죠.
아이 천공천수가 나 배낭 준비했다는데 말도 해갖고 배낭 안 안 칠까봐네.
두께도 그냥 뭐 그렇죠. 그래서 또 수세, 수세계.
아이 몰라.
막걸리.
수색이면 때가 안 묻고.
막걸리 한번 가져와야 돼.
그리고 이제 내가 이제 한
중국만 주고 있어. 중국만.
막걸리 잠깐만, 막걸리.
날짜가 나오니까 이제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해보니까 아니 아마추어지 이제.
잠깐만, 내 나가야지. 아유, 내 자리 잘못 잡았다.
근데 저거 저 오늘 집에 가셔가지고 오늘 참여했다고 참여했다고 댓글 올리시고
근데 저기 젊은 사람들은 한번 같이 같이 볼 거야.
그러면 이제 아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그 거예요.
계속 그냥 자기가 해오신
이제
임매미 주무셨어요?
그 저기 저기 그 사람들 가는 거예요. 그냥. 금방은 안 되고.
가만.
야,
까만 달.
이거 갖다 주세요.
시꺼먼 달.
난 이거 왜 갖다 주는 거야?
여기 있어요.
주스를 좀 보여야 되겠다.
그래서 이제 다니면은 처음에는 힘들더라도, 힘든 것이 아니지.
부동산이 갖다 줬구나.
좀 어렵더라도 그냥 어울리세요. 거기 이제 마음대로 어울리고
막걸리 두 개 넣고.
예, 좀
안 괴롭게?
오늘 한 가지만 먹어보려고.
진짜 술 많이
<laughs> 그래요?
글쎄 아직은 아직은 못
나도 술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
아니, 근데 속이 좋다니까는, 속이 좋다니까 막걸리만 먹어보려고.
나머지 안 돼요.
아, 근데 우리 일 년 막걸리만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.
이 형이 내가 제일 뻔뻔 있다고
<laughs>
진짜 백발.
아, 근데 우리.